오늘의 주인공은 애니멀 공화국에 입소 후 노후를 보내고 있는 노묘들이다. 태어난 지 몇 개월 안 된 아깽이부터 10살이 넘는 노묘까지 다양한 고양이들이 가족을 기다리는 애니멀 공화국에서도 이 고양이는 가장 노령묘이자 일대 냥통령인 명산씨다.
청주의 남주동 쪽에 고양이를 돌보시는 할머니가 있다라고 해서 방문을 하게 됐고, 방문을 해보니까 고양이들이 진짜 많았는데 그 중에서 한 아이 정도는 저희가 보호를 하고자 얘기를 해서 할머니가 이제 명산이라는 친구를 소개를 시켜줬었습니다. 그래서 구조를 하게 됐고, 이제 처음에 발견했을 때 배가 볼록했는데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임신이었고 나이가 이미 많은 상태에서 노묘 출산이라 굉장히 걱정이 되는 부분과 검사 결과 이제 신장이 굉장히 안 좋다라고 이제 검사 결과 나와서 구조를 하게 됐고요.
명산씨는 신장이 망가지고 중성화도 안 한 상태에서 유기되어 잦은 임신과 출산으로 몸이 망가져 있다고 한다. 단순히 몸의 상처뿐만 아니라 마음의 상처를 가지고 있는 명산씨에게 애니멀 공화국은 노후를 마음 놓고 즐길 수 있는 공간이다. 하지만 애니멀 공화국 특성상 아깽이부터 노묘까지 다양한 연령대의 고양이들이 들어오는 탓에 그 사이에서 지내는 것도 밥을 먹는 것도 벅찰 때가 많아 밥은 항상 다른 고양이들이 다 먹고 난 이후에 가서 먹거나 쉴 때도 구석에서 지내게 된다. 이런 명산씨처럼 나이가 많은 노묘들이 애니멀 공화국에서 지내고 있다.
퉁퉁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재개발 현장에서 갈 곳이 없어져서, 근데 더 힘들었던 건 이제 나이가 많아서 뭐 입양도 힘들 것 같고, 입양을 떠나서 당장에 이제 뭐 건장하지가 못하니까 나이가 좀 있다 보니까 재개발 현장에서 버티지 못할 것 같아서 구조를 하게 되었고, 청이와 바비는 조금 특별한데 나는 파양인데 저희 파양을 받게 된 이유가 10년을 키우셨는데 이제 결혼하신 지는 5년 되셨고, 근데 남편분도 아이들에 대한 이제 알러지가 있어도 참고 이제 결혼 생활을 꾸준히 이제 이어나가던 중에 둘째 아드님이 이제 태어났는데 아드님한테 알러지가 반응이 났고 완전 갓난 아기의 상황에서는 알러지에 대한 약도 쓸 수 없는데 이제 뭐 호흡도 안 좋고 피부로도 계속 올라오는 거죠. 그래서 이 상황을 도저히 지켜볼 수가 없어서 결심을 하시고 찾아오셔서 이거는 뭐 달리 방법이 없기 때문에 좀 도움을 드렸습니다. 퉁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췌장염이 발병을 했고, 췌장염은 이제 치료약이 없어서 꾸준히 관리를 해줘야 되는데 나이도 많다 보니까 그 부분이 좀 많이 어려움에 봉착해 있는 상황이고, 그래도 다행히도 잘 버텨주고 있고 심할 때는 뭐 입원 치료를 진행하고 있고요. 청이와 바비는 뭐 큰 문제 없이 <laughs> 잘 지내고 있습니다. 특별히 아직까지는 건강상 문제는 없는데 아무래도 노묘다 보니까 항상 신경을 많이 써줘야 되죠. 네.
각자의 사연으로 입소하게 된 애니멀 공화국의 노묘들. 건강한 노묘라도 따로 필요한 케어들이 있는데 유기되거나 길에서 구조된 노묘들은 더 많은 케어가 필요하다. 애니멀 공화국은 노묘들을 입양보다 남은 여생을 편히 보내주는 걸 선택하고 있어 노묘 쉼터를 만들려고 한다는데,
입양을 못 간다기보다도 조금 보내기가 애매하죠. 아무래도 남은 생이 얼마 안 됐는데 이제 가족분들하고 지낼 수 있는 시간이 좀 짧아서 가족분들의 상심이 좀 클 수 있다는 부분이 첫 번째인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언제 어떻게 상황이 달라질지 모르고 오늘과 내일의 건강이 다를 수 있는 상황에서 입양에 적합한 이제 적합자를 찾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제 고양이에 대해 잘 알아야 되고 케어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케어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요거는 남다른 사명감도 있어야 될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입양보다는 별도로 케어하면서 이제 마지막 남은 생을 책임져 주는 게 조금 더 좋지 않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노묘 쉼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애기 고양이부터 나이가 많은 고양이들까지 각각이 다 데리고 있다 보니까 케어 범위가 다르고 활동 범위도 다르고 활동 시간대도 다르고, 노묘 친구들은 어린 친구들이 놀아달라고 했을 때 놀아주고 싶다고 한들 이제 체력적으로 한계가 있을 수도 있는데 계속 치댄다든지 좀 힘든 상황들이 많이 발생을 하죠. 우선 이제 먹는 것도 다 달라야 돼요. 네, 어린이 사료, 성묘 사료, 노묘 사료 다 달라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그래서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노묘들을 위한 노묘 쉼터라는 공간을 만들려고 합니다. 나이가 들어가며 예전과 다른 몸 상태와 각자 사연으로 인해 마음의 상처를 입은 아이들에게 더 편안한 환경에서 남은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많은 지지 부탁드립니다.